미얀마 분들도 차를 정말 많이 드신다고.
네. 오늘 저희 먹는 라페또 같은 경우도 맞아요.
찻잎으로.
찻잎으로 만든 샐러드라고 해서 잎을 직접 이렇게 입안에 넣을 일은 잘 없잖아요, 찻잎을. 근데 아무래도 이게 발달한 나라니까 그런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.
그러니까 미얀마 분들이 좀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신맛 이런 식으로 매운맛도 잘 드시고 자극이 강한 맛을 좋아하신다 그러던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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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살면서 생마늘 먹는 나라 지금 한국 이어서 미얀마가 처음이에요, 지금.
<laughs> 맞아.
예. 얼른 드세요. 너무 맛있어요, 지금.
어, 진짜?
예.
그 정도야?
음.
아, 이렇게 나물처럼 해서.
이게 음, 음. 안 그래도 제가 이거 얘기 들으니까 밥 반찬으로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
새콤해.
저는 밥 반찬은 딱이에요, 지금.
아, 그래. 입맛이 확 돈다. 너무 매워?
아우, 저는 지금 생마늘에 땡초까지 먹었더니 너무 맛있어요, 지금.
<laughs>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<laughs> 예.